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88쪽의 2항 직업윤리와 청렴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그 생각해 봄에 보면은 우리 회사에 유리하도록 연구 결과 보고서 잘 부탁합니다. 상당히 난처한 그런 표정을 이제 이쪽 오른쪽 사람은 짓고 있고, 예정을 봐서 생각해서 한 번만 눈 감아주세요. 이런 부탁도 문제가 있죠. 그 다음에 노사가 협력하여 함께 노력합시다. 노사 협상이 잘 타결된 모습은 긍정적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고, 왼쪽 두 개는 윤리적 면에서 문제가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맨 첫 줄에 큰 1번 직업윤리의 의미 해놓고, 의미는 뜻인데 여기 그 두 번째 줄에 자, 소괄호 1번 정도 해놓고 의미 뜻 <clears throat> 밑줄 치면 <clears throat> 자기가 맡은 일, 직업에 대해서 지켜야 할 마땅한 도리, 이렇게 규정할 수 있겠다는 얘기죠. 직업인으로서 자기가 맡은 일에서 지켜야 할 마땅한 도리, 그 이제 뜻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까만 고딕체로 나온 필요성 얘기는 세 번째 줄에 쭉 여러 가지 나열되니까 그 밑줄 쳐보세요. 건전한 직업활동, 네 번째 줄 오른쪽에 사회 질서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필수 조건, 사회의 도덕성을 향상하는 데 이바지, 그 밑에 자아실현, 그런데 앞에 전제로서 개인이 사회 질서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자아실현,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회 질서와 충돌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아실현한다는 얘기는 개인의 자아실현과 사회에 대한 봉사가 같이 동시에 달성된다는 것을 의미하겠어요. 그 다음에 건강한 인격을 형성하는 데 이바지, 이렇게 여러 가지 필요성을 나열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소괄호 3 해서 일반성과 특수성이라는 표현에 소괄호 3 해두고, 그건 뭐냐면은 자, 아홉 번째 줄에 직업윤리의 일반성이라는 것은 그 위에 모든 인간이 공통으로 지켜야 하는 기본 윤리, 직업인으로서 그것이 이제 직업윤리의 일반성이고, 그 밑에 정직, 성실, 신의, 책임, 의무 등을 나열했습니다. 일반적인 덕목이죠. 그 다음에 열 번째 줄 오른쪽에 오늘날 각 직종의 분화와 전문화, 분업과 전문화에 의해서 직업의 특성에 맞는 특수한 윤리가 추가적으로 요구될 수 있다는 얘기죠. 그것을 이제 직업윤리의 특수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구분해 봤지만 왼쪽에 사진에 있는 것처럼 직업윤리의 일반성 위에 일반성 기본적인 공통점을 하고 그 위에 특수성이 결합이 돼야 되겠다. 예를 들어서 무슨 <clears throat> 뭐 변호사 일이라든가 뭐 성형외과 의사라든가 또는 뭐 상담을 전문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고객이 털어놓은 얘기에 대해서 기밀을 보다 더 유지해야 되는 그런 면이 좀 더 추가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무슨 뭐 강아지를 다루는 그런 뭐 애견 미용사라든가 이런 사람들에 있어서는 그렇게 뭐 기밀이 중요하지는 않겠지. 그렇지만 아까 얘기한 그런 경우는 좀 더 기밀이 필요한 그런 직업이니까 그런 것이 이제 직업의 특수성으로서 추가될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교과서의 13번째 줄에 직업윤리의 특수성은 언제나 직업윤리의 일반성 위에 정립될 필요, 일반성을 기본으로 깔고 해야 된다. 그 앞에 보편적 윤리를 간과한 채 직업윤리의 특수성만 강조하면은 윤리 상대주에 빠질 수 있다. 이 일반성, 직업의 일반성이라는 것이 결국 보편적 윤리와 연관되는 거죠. 그것을 기본으로 하고 직업윤리의 특성을 추가로 첨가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다양한 직업윤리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전문직과 오른쪽 두 번째 줄에 공직자윤리 두 가지가 이제 나오겠어요. 그래서 왼쪽 마지막 단에 <clears throat> 자, 큰 2번하고 소괄호 1 전문직 윤리, 공직자 윤리하고 그 다음에 밑에서 다섯 번째 줄에 고딕체 부분 옆에 동그라미 1번에서 전문직 가르쳐 뜻은 뭐냐면은 이건 뜻이지. 고도의 전문적 교육과 훈련을 거쳐 일정한 자격 또는 면허를 취득해야만 종사할 수 있는 직업. 그렇죠? 뭐 의사라든가 판사라든가 뭐 교수라든가 이런 등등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사람들은 그 일 자체가 밑에서 두 번째 일반인이 모르는 지식이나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그것을 이용해서 뭐 하려고 한다면 쉽게 부당한 이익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이런 직종은 중요성도 더 크기 때문에 거기 밑에 세 번째 사회 공익적 성격을 많이 띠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면에 의해서 더 높은 수준의 직업윤리가 필요합니다. 그런 얘기죠. 일반인보다.
자, 오른쪽에 두 번째 줄 공직자에게는 그랬는데, 공직자에 대한 뜻은 첫 줄에 국가기관이나 정부의 예산에 의해 운영되는 공공단체 일을 맡아보는 사람, 그렇게 되겠죠. 공직자 윤리에 쭉 나열했으니까 밑줄 쳐보면은 투철한 사명감, 책임감, 그 밑에 멸사봉공, 국민의 이익을 위하여 이바지, 시민의 뜻의 수용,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자세, 업무 수행에서 민주성과 효율성의 균형 유지, 그 다음에 어차피 다음에 나오겠지만 오른쪽 그 주석란에 청렴 서약이라고 나와 있죠. 청렴 이런 덕목들이 공직자에게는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투철한 사명과 책임감이 공직자니까 더욱더 필요하고, 멸사봉공이라는 말은 사를 멸, 없애고 공을 받든다 이거죠. 그러니까 사적 이익을 버리고 공적인 이익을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그게 공직자 개인의 이익이 아니라 또는 개별 개개인 국민의 이익이 아니라 국민 전체의 이익을 위한다는 것과 통하고, 무사안일 복지부동의 자세가 아니라 국민의 뜻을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하다는 얘기고, 민주성과 효율성이라는 것은 업무 수행에서 국민들의 의견을 최대한 반영을 해야 되면서도 또 업무의 효율이 너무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그 균형점을 잘 찾아서 그때그때 처리해 나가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로 고딕체 부분에 소괄호 2번 기업가 윤리와 근로자 윤리. 그래서 요거를 뭐 줄이면은 노사윤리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사용자가 기업가죠. 노동자가 근로자죠. 자, 거기 일곱 번째, 갈등과 대립이 심해지면 양쪽 다 피해를 보게 되죠. 그래서 바람직하지 않은 것이니까. 자, 여덟 번째 줄 끝에 동그라미 1번 개인윤리적 관점, 개인윤리적 관점이라고 표시해놓고, 양측 다 노동자나 사용자, 기업가나 근로자 양측 다 근로기준법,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을 준수하자. 그 밑에 신뢰관계를 지속해서 정착하려고 서로 노력하자. 노동자, 사용자 개개인의 측면에서 이런 노력을 합시다라는 얘기고, 열 번째 줄 오른쪽에 동그라미 2번 가로치면 사회윤리적 관점이라고 해놓고, 거기 보면은 그 밑에 정부가 적절하게 관련 정책을 마련하고 집행하자. 그 밑에 공정한 조정자 역할을 하자.
그래서 이게 정책이라는 말이 나와 있는데, 개인윤리적 측면은 말 그대로 개개인의 측면이고, 이것은 사회 제도적 측면을 얘기하죠. 그래서 사회제도, 뭐 여기 나오는 정책, 뭐 법 이런 것에 의해서 뭐 이런 게 전체적으로는 사회 구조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런 측면에서 좀 더 많은 것을 갖춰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4번째 줄의 얘기는 뭐냐면은 이해관계, 이익관계의 측면에서, 이익과 해로움의 관계 측면에서는 대립적인 면이 분명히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서로 상보적 관계이어야 하는 거죠. 서로 서로를 도와야 서로에게 다 이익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15번째, 먼저 기업가 그랬는데, 기업가 윤리로서는 근로자의 권리 존중, 소비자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고 합법적인 이윤 추구, 법 안에서 이윤 추구를 통해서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고 더 나아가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자라고 할 때 거기 기업의 이익을 사회 환원, 환경보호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든가 뭐 예술을 진흥하고 스포츠를 진흥하는데 말하자면 뭐 자금을 댄다든가 이렇게 해서 사회적 책임을 다합시다. 그다음 마지막 두 줄에 근로자 윤리로서는 근로자도 자신의 맡은 분야에서 최대한의 자기 능력, 잠재력을 발휘해주고 동료 근로자와 연대의식, 이것은 현대사회가 분업화 전문화되어 있으니까 더욱더 이 연대의식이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기업의 발전에서 기업과 협력을 추구하는 자세를 가져야 된다. 서로 상보적 관계로서 서로 상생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스스로 생각하는 여력에 보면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봐야 되느냐에 대해서 프리드먼과 보겔이라는 사람이 입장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프리드먼은 자유주의 사상가로서, 자, 가를 보면은 자유경제 체제에서 경영자는 오직 기업의 소유주들에 대해서만 책임이 있다. 직접적인 책임. 그것은 결국 뭐냐? 그 밑에 게임의 규칙을 준수하는 한 이란 말은 이제 합법적 범위죠. 그럼 기업의 이익을 극대화하면 되는 거다. 그 밑에 속임수나 기만행위 없이, 이게 바로 게임의 규칙을 준수하는 것이고 합법적인 행위가 되지. 그런 상태에서 공개적이고 자유로운 경쟁에 전념하는 것, 이것이 전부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사회적 이익을 위한다는 것은 누군가의 돈을 마음대로 쓰는 잘못된 것이고 정부가 할 일을 주저않게 나서 하는 것이다. 그거는 할 필요가 없다라고 얘기해서 본문의 그 밑에서 세 번째로 나오는 사회적 책임 얘기, 그것을 부정하고 있죠. 나의 이제 보겔이라는 사람은 그렇지 않다. 기업들은 앞으로 점점 더 책임있게 행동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할 때 책임있게 행동이라는 것은 결국 사회적 책임을 기업이 다해줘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 앞에 기업 경영자들의 공공의식이 높아서라기보다는 결국 훌륭한 시민이 되는 것이 경쟁 우위를 점하는 데 하나의 자원이 된다고 믿는 경영자들이 많아지기 때문이다. 즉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할수록 오히려 그렇지 않은 기업에 비해서 경쟁 우위를 점하니까 장기적으로는 더 사업이 단단하게 유지되고 발전할 수 있다는 거죠. 마지막 세 줄, 책임있게 경영하는 기업은 그렇지 못한 경영자들에 비해 사업상의 위험에 덜 노출될 것이다. 그런 기업은 헌신적인 직원과 충성스러운 소비자들의 지지를 얻는 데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이다. 길게 보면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것이 기업의 이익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 그렇게 하자라는 주장이죠. 자, 뒤에 넘겨보세요. 그 다음에 큰 3번 부패 방지와 청렴 문화 그랬어요. 자, 거기 첫 번째 문단에 동그라미 1번 의미라고 하고 부패와 함께 부정이 나왔어요. 부정의 뜻은 옳지 않은 일을 하는 것. 부패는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자신의 직위를 이용하는 위법행위 그랬죠. 위법행위라고 못 박았어. 보통 이제 사자성어처럼 부정부패라고 붙여서 얘기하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동그라미 부패 문제, 문제점, 문제, 문제점이라고 해두고 바로 옆에 small a 정도에서 개인적 측면, 개인적 측면에서는 옆에 시민의식 발달을 저해한다. 그 밑에 개인의 권리가 부당하게 침해받을 수 있다. 공동체 일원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다하고자 하는 시민의식을 갖기 어렵게 된다. 예, 부정부패에 의해서 <clears throat> 잘못된 행위를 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건물을 세울 때 그 재료를 말이야, 재료를 뭐 반만 쓴다 해가지고 건물이 허물어진다든가 이런 일이 예전에도 우리나라에도 있었고 중국에서도 그런 일이 왕왕 있는데, 이런 것들은 결국은 그 개인이 그렇게 함으로써 수많은 사람에게 뭐 어떻게 보면 살상을 가하는 죄악이 되는 거죠.
결국 그것은 개인의 권리가 부당하게 침해받는 것이고 시민의식 발달, 이것이 당연히 시민의식과는 거리가 먼 행위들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줄에 small b 사회적 측면 해놓고 부패에 의해서 결국은 그 건물이 무너지고 사람이 죽고 다치고 하면은 엄청난 추가적인 비용이 쓸데없이 들어가는 거죠. 처음부터 부패하지 않은 상태에서 건물의 재료를 충실하게 썼으면은 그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거 아니야. 사회적 비용의 낭비가 생기고 사회 발전을 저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 비효율적인 업무 처리로 시간과 노력을 낭비하게 되고, 그 밑에 공정한 경쟁 틀을 깨트리며 국민 간의 위화감을 조성하고 사회가 통합되지 않고 분열될 수 있다. 이런 많은 문제점이 생기겠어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12번째 줄에 small c 대외적 측면, 대외적으로는 그랬어요. 대외적 측면, 국가 신인도의 하락으로 국외 자본의 유치와 해외 진출을 어렵게 합니다. 당연히 그 부패한 사회, 부정부패가 심한 사회에는 다른 나라에서 신뢰를 못하기 때문에 국가 신뢰도가 떨어지고 결국은 외국의 자본을 유치하기도 어렵고 다른 나라에서 부정부패가 심한 나라의 어떤 자본 진출이라든가 이것을 인정하기 어렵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마지막 두 줄에는 보면은 부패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청렴한 사회를 만들어야 되고, 뭐 청렴한 사회를 위해서는 개인과 사회 양쪽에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자, 그것은 오른쪽에 알아볼 거고, 지금 요 밑에 있는 거 함께하는 가를 보면은 부패 발생의 기본 원리에서 두 가지 공식을 외워두도록 하세요. 거기 보면은 기대비용 모델과 주인 대리인 모델이 있는데, 부패 기대비용이라는 것은 적발 확률과 처벌 확률, 벌칙의 강도가 강하다 할 때, 그러면은 부패 기대비용이 커지니까 부패가 덜하게 된다. 그 다음에 주인 대리인 모델은 여기는 이제 독점권, 재량권이 클수록 부패가 많아지고 책임성, 투명성이 강조될수록 부패는 줄어든다. 이런 공식이죠. 자, 오른쪽에 소괄호 2번 청렴한 사회 실현. 부정부패를 벗어나서 청렴한 사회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청렴이라는 개념과 13번째 투명성 두 가지 개념을 알아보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세 번째 줄에 동그라미 1번 청렴이라고 하고 청렴의 뜻이 되겠어요. 밑줄 쳐보면은 뜻과 행동이 맑고, 맑을 청자인데 그 삼수변의 풀을 정은 맑을 청자죠. 뜻과 행동이 맑고 염치를 알아 탐욕을 부리지 않는 상태. 그렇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동그라미 2번 청렴 문화가 정착되려면 정착 방안 정도가 되겠는데 두 가지로 나눠봤어요. 의식적인 측면, 제도적인 측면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의식은 내면이고 제도는 외면이죠. 그런데 달리 얘기하면은 아까 여기 나온 이거하고 같은 개념이 되겠어요. 결국은 개개인의 의식 측면, 그 다음에 사회적 측면에서 구조를 바꾸는 외적인 측면, 사회적 측면 양쪽에서 접근하자. 그래서 개개인의 의식적 측면에서는 의식의 전환이 있어야 되는데, 자, 다섯 번째 줄에 우선 청렴을 중요한 인격의 덕목으로 생각했던 전통 윤리에 주목합시다. 견리사의라는 말은 이익을 보면 의로움을 생각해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익을 보면 의로움을 생각하라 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익 자체를 부정하지는 않는데 의에 부합되는 이익은 취해도 되고 이익이 눈앞에 있지만 의에 벗어나면은 옳을 의죠. 올바름에 벗어나면 그건 버려라 라는 얘기죠. 그래서 견리사의, 그 다음에 부당한 재물을 취하기보다 올바른 이익을 중시하는 태도, 사익보다 공익을 먼저 생각하는 자세. 공익 안에는 사익이 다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나만의 이익보다는 나를 포함한 전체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자. 그 다음에 네, 그런 내용하고, 그 다음에 아울러에서 여덟 번째 오른쪽에 아울러 거기가 이제 청렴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제도적 노력도 필요합니다. 투명성이 담보되는 절차, 제도, 절차, 법 이런 것들이 다 사회 구조면이고 사회적 접근이 되겠어요.
이를 이해하는 사회적 공감대도 형성합시다. 그래서 여기 제도가 나오는 게 청렴도 측정제도, 청렴계약제도, 이런 제도, 법과 제도, 정책은 강제 집행이 되잖아요. 강제성에 의해서 집행이 되기 때문에 개인의 의식의 자각도 중요하지만 강제적인 집행에 의해서 끌고 나가는 것도 동시에 진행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오른쪽 주석에 보면은 청렴도 측정제도는 매년 민원인들이 공공기관의 부패 관련 설문조사를 해서 그 청렴도를 측정하는 제도고, 청렴계약제라는 말은 <clears throat> 공무원과 업체가 서로 뇌물을 주지도 받지도 않겠다라고 서약하는 그런 제도, 뭐 그런 것들이 많을수록 청렴이 정착되고 부정부패가 줄어들 가능성이 커지겠죠. 다음에 13번째 줄에 동그라미 3번하고 투명성 개념이야. 바로 오른쪽에 국제투명성 기구에서 <clears throat> 거기 보면은 15번째 줄 오른쪽에 매년 부패 인식 지수를 발표한다 그랬죠. 그래서 얼만큼 투명하냐, 그러니까 부패가 되지 않느냐를 발표하는데, 그런 것들이 그 사회가 투명한 사회, 청렴한 사회가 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내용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17번째 줄에 동그라미 4번하고 청렴사회 실현과 연관해서 좀 나열하는데, 청렴한 사회가 되었다 하면은 좋은 점이 그 옆에 밑에서 네 번째 줄이죠. 사회 구성원 상호 간의 신뢰, 소통, 맡은 바 일을 능률적 처리, 공정한 태도, 노력에 대한 정당한 보상, 사회적 신뢰도가 형성, 국가 경쟁력 강화, 이렇게 쫙 연결되는 거죠. 결국은 이 사회적 자본이 된다는 얘기야. 오른쪽 주석에 보면은 서로 믿는다, 도와줄 수 있는 이런 사회 분위기와 문화, 이것을 사회적 자본이라는, 이거 자체가 자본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얼마나 부정부패가 없이 청렴한 사회인가 하는 것이 객관적인 측정에 의해서 국제사회 속에서도 인정을 받게 되고 그것이 하나의 사회적 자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런 얘기죠. 청렴에 대해서 특히 강조한 우리 학자가 실학자인 정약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여기 청렴함이 곧 이익이다 그랬는데 이 이익의 의미를 오해하면 안 되겠어. 결과적으로 쉬운 해설의 네 번째 줄에 보면은 자신의 사사로운 이익을 넘어서야 하며 청렴의 자세를 지녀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이 생각이 쌓이는 겨울의 왼쪽에 다섯 번째 줄을 보면은 재물이란 우리 사람들이 크게 욕심내는 바이지만, 그러나 그건 분명하지만 재물보다 더 크게 이루고자 하는 것이 있으므로 때로는 재물을 버리거나 취하지 않기도 한다. 이런 말을 보면은 우리가 좀 더 넓은 시야의 그 이익을 지향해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첫 줄에 보면 청렴은 천하에서 큰 장사이다. 그러므로 크게 장사하려는 자는 반드시 청렴해야 한다. 사람들이 청렴하지 못한 것은 그 지혜가 짧기 때문이다. 내가 생각하기에 청렴한 자는 청렴함을 편안하게 여기고 지혜로운 자는 청렴을 이롭게 여긴다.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 문장으로 연결되죠. 그래서 크게 보면은 <clears throat> 청렴함을 통해서 결국 다른 사람한테 인정을 받고 더 많은 이익을 창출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고, 또 경제적 이익보다 뭐 실학자도 결국은 실학도 결국 유학의 하나의 형태인데, 유학 전체가 제1순위는 윤리고 2순위 정도의 경제면이 주어지기 때문에 아까 여기 견리 사이가 그거죠. 이익이 중요하지만 의로움, 도덕적인 면이 먼저가 되는 거죠. 도덕적인 면을 먼저 보고 올바른 이익이면 취하고 올바르지 않은 이익이면 버려야 되는 거니까 윤리가 먼저 하는 거죠. 그런 맥락에서의 얘기라는 것을 알아야겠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